여기는 지금 호명호수 청평에, 어, 청평에서 상천 가는 쪽에, 어, 상천에 있는 호명호수 가는 쪽에 있는 벚꽃길입니다. 여기도 벚꽃이 봄에, 어, 굉장한 걸로 유명하거든요. 어, 꽃길이, 음, 벚꽃이 여기는 아직 한창이네요. 춘천 같은 경우에는 저 춘천에서 화천 넘어가는 쪽에, 어, 한국 수력 원자력이 있는 쪽에 있거든요. 그쪽에 또 벚꽃길이 아주 봄철에 유명해서, 어, 꽃 구경하는 분들이 그쪽에 좀 많이 오더라고요. 올해는 뭐, 뭐 코로나로 인해서, 어, 꽃 뭐 행사 같은 거는 다 취소됐다 그러고, 이렇게 차 안에서, 어, 저는 이렇게 뭐 차 타고 이렇게 감상하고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다른 분들도 꼭 봐야 되겠다면은 이런 방법을 해보세요. 여의도 벚꽃길 부럽지 않죠? 자, 개울도 이렇게 흐르고요. 뭐 물이 많지는 않은데 여기는 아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인가 봐요. 저도 이 길은 지금 처음 와보는 길입니다. 유명한 거는 알고 있었어요. 다 이렇게 있다 보면은, 어, 꽃이 피는 시즌이 있듯이, 어, 이 시즌을 포, 포착해서, 어, 인생을 사는 거는 참 즐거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꽃도 필 때 피는 거고 <laughs> 그 때가 지나면은 꽃 구경을 해보고 싶어도 할 수 없듯이, 어, 사는 것도 그 기회라는 것도 그렇고, 어, 그 사람의 뭐 인생의 세 번의 기회는 온다, 온다고 하지만 인생이 이렇게 꽃피는 봄 같은 뭐 화양연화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세월을, 그런 거는 그렇게 딱 맞춰서 그거를 캐치하기가 말같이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와, 멋있죠? 이런, 이런 풍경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뭐 평범한 것 같아도 저는 이런, 이런 게 이제 좋더라고요. 서울 출신이어도.
차 막혔다.
아, 여기는 저기 차량이 통제돼서 걸어서만 갈 수 있는 벚꽃길이네요. 아쉽습니다.